밤비야, 밤비 기다려. 밤비 여기 봐봐. 오빠 봐봐, 오빠.
아, 귀여워.
오빠 봤어.
가자, 밤비.
밤비 가자. 가자. 가자, 밤비 가자. 가자.
밤비야, 가. 배고파? 가서 뭐라도 사줄게. 가보자. 응? 밤비. 가보자. 밥이 부족했어. 가서 뭐라도 먹자. 가자.
어디야? 가자.
밤비 가. 가자. <laughs> 아니, 잠깐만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
똥 쌌어?
응. 밤비 잠깐만.
이거든? 밤비야, 연밤비, 기분이 좋아? 그냥 뭘 해도 좋아.
저 찍는 건 귀신같이 알아가지고.
맞아. 그러니까 그 인스타 360처럼 몰래 들고 다닐 게 필요해, 이제. 너무 많은 걸 알아버렸어, 얘가. 여기 이렇게 들고 다녀도 렌즈인가? 이렇게 싶은 그걸 사가지고. 어때?
좋지. 우리 브이로그 같이 찍는 거.
그러니까.
밤비 찍는 거.
에이, 신나요.
아이 좋아. 아이 좋아.
아이, 좋아. 물 줘?
물 줄까?
밤비 물 줘? 아, 덥나 보다, 얘 지금.
나 더워? 시원한 물 좀 마셔.
덥지, 너. 밤비 물 마셔. 애기예요? 자기야, 얘 줘라.
뭐가?
<laughs> 얘 줘라.